몇 점, 몇 점?
전 88점.
저는 91점. 운전면허 있는 사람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여기 301동이 도착. 저희 운전면허 필기 보러 지금 도착했어요. 오! <laughs> 이제 들어갈게요. <laughs>
저희 합격했어요.
저희 합격했어요. 근데 합격도 이제 그냥 일반적인 그런 합격이 아니다 이런 말씀. 저희도 상당히 고득점 합격했잖아요 지금. <laughs> 저는 91점.
전 88점.
저희 합격 기념 Cheers. 네, 저는 오늘 기능 수업을 받으러 왔습니다. 근데 지금 방학이라 그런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 기능 수업 예약도 엄청 오래 기다려서 잡았거든요. 오늘 기능 수업 2시간, 내일 2시간 이렇게 할 건데 한번 제가 받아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저는 지금 실내 운전 연습장에 가는 길입니다. 제가 저번에 사실 기능시험을 봤었어요. 그리고 제가 원래 기능시험 치는 것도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 딱 차에 타는 순간 딱 운전벨트 매고 바로 시험이 시작해버린 거예요. 근데 그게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기능시험에 광탈을 했어요. 완전 떨어졌거든요. 정말 지금도 마음이 아픈데 아무쪼록 화면 스크린 보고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실내 운전 연습장입니다. 네, 가서 제가 해보려고 하고요. 내일이 바로 이제 재시험이에요. 제가 일주일을 이를 갈면서 기다려왔습니다. 잘할 수 있겠죠? 네, 여러분, 제가 지금 방금 기능시험, 재시험 보고 왔습니다. 제가 무려 100점으로 합격했습니다, 여러분. 와! 아무쪼록 제 시험은 괜찮았던 것 같고요. 아주 지금 행복하고 지금 셔틀버스를 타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지금은 이제 서울대학교 캠퍼스 안에 들어왔고요. 운전면허 있는 사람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지금 캠퍼스 한 바퀴 저기 운전하시면서 여러분께 캠퍼스도 보여드리고 제 운전하는 이런 실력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. 이제 우리 여기 안 보이시지만 PD님 두 분이 지금 뒤에 탑승 중이시거든요. 목숨을 거시고 여기 탑승 중이신데 이렇게 차분차분 돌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이제 PD님들이랑 코스를 돌고 왔기 때문에 느낌 그대로 가보도록 할게요. 가요? 아, 어떡해, 또 떨려. <laughs> 잠시만.
천천히 천천히.
이거 브레이크죠, 이거?
네, 네. 처음에 브레이크만 떼고 엑셀 밟지 말고 출발.
네.
가운데 들어가요.
좌측 깜빡이 켜고 가는 거죠? 이렇게.
네, 첫 번째로 들어가요. 차 안 오니까 가도 돼요.
네네네. 네네.
지금 안쪽.
괜찮은 거예요.
네. 왼쪽 가야 돼요.
여기요?
네, 안쪽, 안쪽. 네, 네, 네.
여기요?
그래서 착하네. 천천히 진입하세요.
교과서적으로 잘 가고 있어요, 여러분.
브레이크, 브레이크, 브레이크.
그대로.
갑니다, 여러분.
네.
오른쪽으로 좀, 오른쪽, 오른쪽.
네, 오른쪽으로 돌려야 돼요.
여기.
아, 지금 딱 있다.
네. 여기가 사실 이게 학교 내라서 또 최고 속도가 30km거든요, 여러분.
천천히, <laughs> 천천히 가네.
<laughs>
천천히.
천천히
아,
최고 속도가
가.
천천히 가셔도 돼요.
30km예요.
어.
그래서 여기 표지판 보이시죠? 천천히 안전하게. 그래서 저는 지금 천천히 안전하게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승차감은 좀 어떠신지.
지금 승차감이 문제가 아니야. <laughs> 아, 근데 좋은데 괜찮은데요? 아, 괜찮고.
그쵸?
약간 너무 왼쪽에 붙어 있는 느낌.
약간 이렇게.
아, 딱 요 정도. 오케이, 좋아.
오른쪽에 지금 막 차가 많이 주차되어 있어요.
차가 많기 때문에.
그래서 혹시라도 또 끓킬까봐 또 이렇게 또 1mm 끓기는 게 또 차에서는 크리티컬 하잖아요?
차선, 차선.
네네.
좋아, 좋아, 좋아.
그래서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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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.
괜찮아, 괜찮아. 무시해, 무시하세요.
무시, 무시.
괜찮아.
무시무시.
내 뒤에서 일어난 건 다 무시.
아, 지금 여러분이 제 얼굴만 보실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어떤 장면을 보고 있는지 보셔야 되는데.
이거 약간 발 장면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.
<laughs> 맞아요.
현란하게 발 누르고 있는데.
예, 여러분 그 백조가 있잖아요. 백조가 되게 평화로워 보여도 그 물 밑은 되게 발이 바쁘신 거 아시죠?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손잡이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지금 발 밑은 되게 현란해요. 지금 막 브레이크 밟았다 악셀 밟았다 난리 났거든요. 지금 여기 앞에 지금 막 버스 왔다 갔다 하고 지금 좀 심란해요.
한 20% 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무사고 운행.
그쵸.
아직까지 무사고 운전.
또 오늘 안전하게 촬영하기 위해서 코스도 미리 한 바퀴 돌았고 일일 보험도 들어놨습니다, 여러분.
버스 보내고.
여기 앞에 버스 보이세요, 여러분? 이거 저희 학교 셔틀버스입니다. 그래서 원래 등교할 때 이렇게 또 무료 셔틀버스 이용해서 이렇게 교내에 오고 했거든요, 등하교할 때. 근데 이게 저는 또 운전할 수 있는 여자니까 뭐 이런 버스보다는 이제 차를 이용하겠다, 뭐 드라이브로 오겠다, 이런 말씀입니다. <laughs> 나 감 잡았어, 이제. <laughs>
<laughs> 근데 날씨 진짜 좋다.
아, 제가 너무, 너무 집중해가지고 말이 없었어요.
<laughs>
아니, 아니, 아니,
응.
아, 이게 역시.
아니, 이게 맞아요. 이게 맞아.
이게 맞죠?
네.
이게 맞아요. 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. 약간 차선 맞출 때
어.
응.
왼발을 약간 중앙선에 옆에 붙인다는 느낌? 노란색 선에. 그럼 조금 더 차선 맞추면 돼. 근데 아니, 내 왼발이 지금 중앙선 위를 달리고 있다 이런 느낌.
왼발을 중앙선에?
브레이크 밟고, 브레이크 밟고.
나 잘한 것 같은데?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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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,
어, 잘했어, 잘했어.
그쵸?
good, good.
Good이에요, good good. Parking.
어.
어? 다 되는데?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
소감이 어때요?
소감이, 운전한 소감이요? 이렇게 안전하고 튼튼하게 잘 가고 있었는데 뒤에서 이제 이렇게 막 답답해 하시는 게 너무 잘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이렇게 셀프 답답함을 저도 느꼈는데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정말 뒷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 어쩔 수 없죠. 제가 빨리 연습해서 초보 탈출을 해서 저도 빨리 고수가 돼서 앞으로 이제 우리 초보분들 있잖아요. 운전면허 갓 따신 분들 지나가실 때 기다려주는 그런 착한 운전자가 되고 싶다라는 이렇게 꿈을 이렇게 꾸게 되었습니다. 갑자기 너무 거창해졌나요? <laughs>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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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이렇게 제가 열렬한 지지를 받고 운전합니다, 여러분. 고고! 호호호호.
괜찮아.
호호호호.
괜찮아.
뒤에 차 안 와요.
오케이, 오케이.
천천히.
오오, 저 차 뭐지?
괜찮아, 괜찮아.
응?
괜찮아. 천천히.
오케이, good.
됩니다.
지금 딱 좋다. Good.
Good.
아, 문.
Come on, come on.
<laughs> 아, 근데 저 이렇게 친절하게 교육 받은 게 또 너무 좋네요. 확실히 직접 운전을 하면서 느끼는 게 우리 캠퍼스가 산이네요, 산. 오르막길이 너무 많아요.
여기서부터 이제 방지턱 지나고 나서부터 이제 브레이크에 발 올리면 내리막이니까.
아니, 아까 그 공대에서 내리기 전에 있잖아요, 여러분. 저는 운전하는 제 손에 땀이 날 줄 알았는데 뒤에 타신 PD님 손에 땀이 나신 거예요. <laughs> 완전 긴장하셔가지고. 좋아요.
아까보다 훨씬 더 차선도 잘 맞추고 안정적인 것 같아.
좋아요.
한 20분 운전하면서 근데 속도 한 번도 어긴 적이 없다.
네, 지금 항상 30 이거 안 넘고 있어요, 여러분. 이게 최고 속도가 <laughs> 30이라 가지고.
이거 이 차 뒤. 응. 오케이, 됐다 됐다. 브레이크.
어, 브레이크, 브레이크.
브레이크 그리고 응?
요거 눌러야 돼.
아, 네.
오케이.
네, 여러분 지금까지 이제 서울대 캠퍼스 한 바퀴 돌아봤고요. 돌아보니까 이제 제가 운전면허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재시험도 보고 떨어져도 보고 교육 받아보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헛되지 않았다. 다 밑거름이 돼서 오늘 이렇게 돌았던 것 같아요. 되게 뜻깊었고, 네, 앞으로 제가 더 운전 연습 열심히 해가지고 베스트 드라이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양화대교에서 만나시죠. <laughs> 그럼 지금까지 <laughs> 저의 운전면허 취득기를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
2번 사이드 조정, 사이드 거울, 사이드 미러.
사이드. 이거 제가 조정하는 거예요?
네, 사이드 미러 봤을 때
어. 그러니까 봐야지. 잘 보이는지.
뭐야, 어디지? 아, 여기 있구나. 어디 있어요 이거? 사이드
응?
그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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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
미러 조정하는 거?
이거 어떻게 머리.
요거예요? 요거?
동그란 동그란 어 그걸로 돌려서 왼쪽으로 해서 요렇게 이렇게.
아, 오케이 오케이. 왼쪽 보면은 맞아.
오.
자기 편한 대로 그거부터 조정.
헐, 대박.